문신 뛰라 딱 준비돼 있네. 동네 아저씨처럼 서 있지 말고.
아, 지금 진짜 그냥 동네 아저씨다 지금 존나 살 존나 쪄.
어?
숨도 안 쉬어진다.
앞에서 잘 뛰던 애가 안 뛰.
아, 이게 다리가 안 나가네 아예. 아, 맞다. 형님 어머니 집 가야 되는데.
응.
추석 때 갈라고 차에 짐 다 실어놨는데 요한이 장염 걸려가지고 하루에 똥 여덟 번 싸고 응급실 찾아가고.
아, 진짜? 아, 진짜? 어, 괜찮나?
우와 씨발 목이 잡았다.
물렸지?
물고 있는데 때렸지. 아무것도 못하고.
응급실,
현풍 갔어요, 현풍.
어, 가까이 갔나?
이 소아 전용 응급센 뭐 그게 현풍 있는데 저희 집도 다 상인동이거든요.
아, 통해. 어, 어.
모아애가 있었었고 저도 완, 완전 근처에 있긴 했는데 와이프가 진천역 있고, 아 그 와이프 처제 집 진천역이 우리 집 상인역이고 막 이렇게 다 거긴데 꼼짝도 못하고 요한이 돌아서면 똥 싸고 울고 똥꼬 헐어가지고 막.
아, 그래? 아, 진짜네. 어, 아, 그래? 어, 입원했나?
네?
입원.
입원 안 하고 약 받고.
맞나?
지났어? 접질렸다고?
철준이 형 출동.
저주 출동.
철저히 잘했네.
방금 괜찮나?
아, 잘못 밟았어.
파스 줄까?
어.
신발 벗어 신발.
커튼 아저씨 출동했다. 커튼 아저씨.
안 돼, 다치면 안 돼.
나오나? 이거 어떻게 찔렀노? 뛰기 때문이가?
<laughs> 어떻게든 형이 만들라. <laughs> 왜 자꾸 물어봐요? <laughs> 어, 여자친구가 축구 금지시킨 거야, 이거?
어우.
됐나?
그때 여자친구 혼날까봐?
일단 좀 누워서 말해. 아, 눈 맵다. 안 돼, 안 돼. 다치니까 답답하더라.
더 이상 다치면 안 된다. 우리 인원도 안 나온다 이제.
뭐 하루 이틀.
이제 육 대 구로 해야
차라리 진짜 그래야 되면 구장에 이제 한 개는 고- 고정을 안 하지. 오늘도 이거 그냥 버리면 돼.
어? 아깝다.
그냥 명절 연휴라 해도 투표해주면 되는데 안 하니까.
지금 안 하지?
오.
잘하노? 저선 잘하노?
오.
우리 팀 때는 안 하더만. <laughs> 저선 잘하노?
아, 허리가 아프니까 슈팅도 안 되고. 아, 짜증나.
우리 상민이가 잘 뛰던데 아까. 상민 빠르다. 병선이 깜질했나 세팅을 또.
절대 그냥 생각을 해요.
아씨, 개처맞는데 야구?
가능해요?
케이티?
백정 올라마자 졌네.
오늘 근데 황동?
기아가 우승한 거 아니에요, 근데?
오늘 황동재 아니었나?
아니 오늘 이, 이호성.
아, 이호성이었어? 어, 내가 아, 왜 황동재로 했지?
형제 어제.
어제였어.
아 어제 아니다.
그 오늘 아이가?
황동재는 두산 전에 틀렸다.
어, 근데 오늘 왜 황동재로 갔나?
오늘 이호성.
어, 철준! 어, 철준 됐다! 어, 철준! 밀어! 철준 밀어!
어!
와. 이호성 걔 아니에요? 마누라 패 죽이네.
그거는 해태 이호성이고 삼성 이호성은 이재창 호랑이인데.
아, 그래? 아, 다른 거.
오늘 백정현 때문에 개 터졌네.
백정현이었어, 오늘?
아니? 백정현이 두 번째.
아이고.
그래도 앉아있어, 발이.
네, 그 정도 아닌가. 나 보호대 하고 있어.
아, 뛰니까 개운하다, 그래도. <laughs> 밟혔네.
밟아달라카니 지가 밟히네. 오!
와우! 나이스!
누구 누가 쳤는데?
야, 인성재까지! 병아 하나다, 병아 하나다. 누가 뭐, 오순, 중앙 상관없는데, 그렇지.
오.
초록색 팀은 진짜 잘하네.
빨간 팀 나오시네.
저 공장면에도 형님 뭐, 어. 형님 티비 보는 것 같은데.
<laughs> 서판데요, 거의.
딱 누르고 반, 반대로 꺾을 때는 치 아파.
형님 너무 편하신 거 아니에요?
어, 어, 너무 힘들다.
이게 한번 꺾어보고. 아가리 자갈, 자갈, 자, 자갈을 줄까?
아, 괜찮습니다.
자, 자갈 물고 있어봐. 그냥, 어, 그래, 딱 있어봐. 그냥. 딱 가만히 볼게, 이게.
아, 잠깐만, 왼쪽이.
왼쪽 꺾였다고? 니 왼발잡이잖아.
오른발.
아, 그래? 아, 씨, 너무 아프다. 이한이는 잘 있더나?
예.
별거.
어? 아, 니한테 물어보면 안 되네. 야, 기다리, 이한이 잘 있더나? 어?
외로운 싸움 하던데요.
아, 외로운 싸움 하더나? 뭐 보고 있던데?
피팅룸 왔다 갔다 그랬던데.
뭐 보고 있는 게 아니고 매장이 없던데요.
응. 샹년이 기점 쳐야겠네, 이거. <laughs>
딱 종, 형님, 종치기 딱 전에 루트가 항상 사라지거든요.
야. 음.
아, 카라 캠퍼스 자주 갔지.
그래.
아, 그래요?
윤미, 윤미 옛날에 같이 일했었잖아.
어? 진짜요?
응.
레또.
엘리베이터 같이 일했어.
아, 같이 했어요?
응. 그 윤미가 소개해줬다, 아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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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친하구나.
어, 존나 친하다. 다 친하다. 그래, 같이 담배도 피러 하고 밥도 먹고, 술도 처먹고, 뭐.
아,
할 거 다 하지, 뭐.
그래, 루트가 종시 전에 사라져가지고 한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에
그렇지.
아, 오픈부터 있다.
다시.
오픈 때 우리 매장 앞에 있다.
아, 그때?
멤버스 파이브.
<laughs>
철준 잘하노?
받고 나서 다음 들어가지.
그러고, 그러고 받고 와가지고 다임피로 갔다가
한 번 청소하고. 걸레 들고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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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우리 진품명품이거든. 옷값만 다루고 있어가지고 소중히 해야 된다. 또 갑니까? 그냥 여기 싸요, 형님. 그거 자꾸 가지 말고.
그게 나을 것 같은데.
아무 때나 싸우면 되지, 뭐, 씨. 뭐, 볼 사람도 없네.
아니, 일하면은 한 번씩 이게 허리가 아프니까 이쪽으로 해가지고 한 번씩 아플 때가 있어요. 예, 좀 살짝 또 이렇게
와.
한 번씩 이렇게 갈 시간이
머리 몇 시에 이십 분 되나?
다 적었다.
그렇지. 야, 니도 안 늦나? 와, 내가
진짜 존나 얼마나 존나 없나? 왜 입었지 갑자기 오늘? 왜 땡겨 입었지?
피곤하면 내일 쉬고 모레 보자 하더라고.
어, 니 몇 킬로? 팔십삼 킬로. 백팔십 맞다. 백팔십에 팔십삼.
저희 매장에서 칠구 바지 입고 한번 이러면 그 양말 빨아당기고
팔십육에 팔십육. 원래 한 니, 니, 니 몸, 니, 바, 니 몸매 한 칠십, 오, 육 나가잖아요.
그 모델 아니에요?
이거 얼마나 나와? 공부를 하네?
다리? 다리가
아니, 뭐,
아니, 종아리.
어, 종아리 볼래. 씨름했다며.
네? 어떻게 알았어요?
존망 좀 한번 놔라.
아, 맹, 맹구야?
어. 그냥 자는 그냥 손 그냥 요렇게 하면 안 넘어가겠나?
가자 가자.
어? 요 정도 크게 보면 안 넘어가겠네.
들배지기 들배지기.
어, 철준이 형 나이스.
철준이가 들배지기다.
어, 야 혼자다.
어, 머리 넘어가는
지난주에 보니까 넘어졌던데요.
어디 수비 뭐하는데?
뭐하는데?
아, 좋아. 아우, 영양 깎는 수비하네.
서호 시기 붙고 있다, 시기.
어, 개그맨이야 이거.
서호 아까 머리 다친 것 같은데요. 그 의미는 뭐지?
형 알바했을 때 머리 다친 것 같은데. 갑자기 마주 보고 있고 이제.
시기를 왜 막는 거야? 아, 미치겠다.
왼발로 왼발로 좀 후닥
네? 오른발인데요?
아, 오른발이야. 아, 맞네. 그러니까 니 왼발로 지금 점프했잖아.
지훈아, 지훈아. 지호의 왼발 맞췄네, 하필.
오!
영아!
저 의기소침해 들어갔다.
오, 그렇지. 그렇지, 바로 논스톱. 오우.
와 이거
나이스, 나이스.
영 점 구 골이야.
축구 골 때문에 골이다.
진짜 아이씨 같다.
아, 나이스 샷.
어, 소 들어가니까 골 들어가네?
키퍼 하려고 골 못 쳐서
저희 마지막 경기 하고 끝내죠.
응, 한 번 더 할게.
일단
김지호 선수.
이게 팀 왜?
아, 근데 패턴이 존나 그냥 안 사납더라. 혼자 공 끌다가 원 이 대 일로 들어갈랐다. 어, 그거밖에 없네. 아니, 지 혼자 저렇게 공 질질 끄는데 같은 팀 이 대 일 했는데 그래. 야, 어,
내 말이 내가 괜찮아.
어, 병아!
지 혼자 공 질질 끌다가 이제서야 주고 다시 갈라고 하는 거야.
그렇지, 중국 해라. 중국 해봐, 해봐.
야, 아!
어우.
아깝다, 아깝다.
종국이 오늘 좋네.
어, 골 많이 마시던데.
필요 없다.
오. 뭐가요? 무슨 시뮬레이션이요?
경수 같았으면 돌아가지고 왼발로 찼다고. 아니, 돌아서 차야죠.
아, 저 오히려 후반 더 어렵던데.
그러니까. 아, 포바드 나 발가락 없어.
예.
저 친구 잘한다.
동생이요?
저 서우 친구인데 뭔가 안정적이야.
서우가 존나 못한다 했는데.
훨씬 나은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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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씨, 뭐 진짜.
아니, 체력도 훨씬 좋고. 안, 안 그래? 내만 그런가?
잘 뛰시죠?
지가 하고 싶어야. 지가 하고 싶어야지.
그렇게 남아요.
막공이요!
아, 똥이요.
야, 윙 윙 윙 윙. 나이스, 바로.
어.
나이스, 나이스. 아, 나이스, 철준이.
끝났죠?
맞고 맞고.
코너아웃 끝내고, 코너아웃 끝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